예, 안녕하세요. 어, 소설 쓴 김애란입니다. 어, <laughs> 따뜻한 반응 보내주신 거 보고 뭉클한 거 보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긴장했었구나라고 깨달았어요. 그리고 어, 이 힘 받아서 계속 또 음, 이렇게 원고 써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예. 좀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자신도 없고, 예, 그리고 단편 청탁을 받으면 제가 한꺼번에 두 가지를 못하는 편이라 하나에 집중하다 보면 두 개를 진행을 못하겠어서 어느 순간은 단편 청탁을 안 받고 이제 장편을 쓰겠다고 하고, 어, 엄마 아빠 가장 이쁜 시절, 싱그럽고 파랗고 어, 환한 시절을 복원해서 선물로 돌려드리는 어, 아픈 아이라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여야 할까라고 생각했는데, 가져본 것도 없는, 가져본 적 없는 걸 잃어버린 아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고, 음, 그렇게 파란 시절 얘기하기에 좋은 목소리로 그랬던 시절이 없거나 그럴 앞으로도 가능성이 어, 적은 친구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, 이게 본다고 제가 조로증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음, 생각은 안 들어서 그건 보지는 못했어요. 근데 재밌는 건 빅이나 뭐 브라더스나 두 개 다 어, 코미디로 잡았네. 이거는 좀 흥미로웠고요. 어, 그게 아마 음, 그리고 좀 더 우화적으로 그려졌던 것 같아요. 예. 저는 대신에 그 사실적인 다큐나 뭐 자료나 책을 좀 많이 알아보려고 했는데, 여기 그 아름이 엄마 얘기하듯이 너무너무 제한적이고 없었고, 예, 삼십일 페이지인데요. 아름이가 엄마 심박동 느끼는 부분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. 축축하고 어두운 공간 속에서 내 몸은 자꾸 자라났다. 주위에선 쉴 새 없이 콩콩 하는 소리가 들렸다. 아가야, 네, 나도, 나도 그래. 자꾸 가슴이 뛰어. 가슴이 저리도록 뛰는데 멈출 수가 없어. 설레이는 느낌도 있는데 이 친구가 아픈 친구라서 불안한 느낌, 위태로운 느낌도 주고 싶었고요. 이게 밝은 내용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보면 이제 두근두근의 밝은 느낌이 더 살지만, 저는 음, 쓸 때 그래서 조금 중립적인 느낌으로 썼던 음, 거예요. 그리고 어, 이쁘고 순하고 둥글둥글한 이름인데 이제 할머니가 됐을 때 할아버지 됐을 때 들리면 조금 약간 어, 어색하고 좀 그 민망한 이름들 있잖아요. 어, 그런 이름을 붙여주면 이 친구의 이렇게 원래 그 겉모습이랑 반대돼서 어, 나올 수 있는 느낌 같은 것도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적었어요. 네. 아름이가 할 수 있는 연애가 그 몸이 아프고 알 수, 그 머물 수 있는 공간도 제한적이니까 어, 편지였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 활자라는 게 상대방에 대한 환상과 그 상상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극작은 저도 꿈이에요. 언젠가 공연을 올려보는 게 약간 마음속에 이제 짝사랑하는 상대처럼 이렇게 한켠에 놓아뒀는데 이게 워낙 공동 작업이라서 어, 이렇게 언젠가 참 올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이렇게 좀 조심스러워하는 게 있고, 예, 네. 지금도 사실은 영화 볼 때보다 연극 볼 때 훨씬 행복해하는 편이고요. 이게 뭐가 될진 모르겠지만 마침표를 찍는 데까지 열심히 달려가 보자라는 마음이 제일 크고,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, 이렇게 쓰고 나서 아, 이게 이런 게 아니었을까라고 대부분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 왔던 편인 것 같아요. 네. 내년 상반기에 세 번째 단편집 나와요. 네. 장편을 이렇게 혼자 쓰는 건 참 힘든 일이라서 어쨌든 이런저런 기회들이 있는데 제가 내년 가을부터 새 장편 연재할 것 같아요. 근데 약속만 해놓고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데요. 음.
이 시간 함께 이야기 나눠주신 우리 김애란 작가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인터파크 독자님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